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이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가장 대표적인 예는 자, 기울기와 y절편이 주어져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이고 y절편이 얼마이다 라고 주어져 있다면 우리는 간단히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이때 이 m이라는 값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다? 그래프의 기울어진 정도, 기울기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 n 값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이것이 바로 y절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점이 주어지고 기울기가 주어져 있을 때에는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구할까? 일단 지나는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자, 와이 원을 지난다 그러면 y에서 지나는 좌표를 빼고 x에서 지나는 좌표를 빼요. 그리고 기울기를 붙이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어떤 직선이 있습니다. 그 직선에 기울기가 삼이고 어, 이 직선은 오 콤마 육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라고 주어져 있다면 어떻게 만드냐면 자, 일단 y에서 y좌표 육을 뺍니다. 이게 y좌표죠. 그리고 x에서 x좌표를 빼는 거예요. 이게 x좌표죠. 그리고 요 앞에 x의 계수가 그래프의 기울기를 의미하기 때문에 기울기를 이렇게 붙이고 자, 분배하시고 정리해서 y가 무엇이구나 이렇게 정리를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일단 좌표 두 개가 주어져 있죠. 그럼 좌표 두 개를 활용해서 우리가 무엇을 찾을 수 있냐면 그래프의 기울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프의 기울어진 정도, 즉 어떤 직선의 방정식에서 그래프가 기울어진 정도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 되겠죠. 그래서 x의 증가량은 자, 이 좌표를 엑스 원, 자, 이 좌표의 x값을 엑스 투, 자, 첫 번째 있는 좌표의 y값을 와이 원, 여기 와이 원. 자, 그 다음에 이 점을 와이 투라고 한다면 어, x의 증가량은 요 간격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엑스 투에서 엑스 원을 빼면 이 간격이 나오겠죠. 그래서 x 증가량분의 자, 와이 투에서 와이 원을 빼면 y 증가량이 나오겠죠. 그래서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그래서 기울기라고 하는 말은 x의 어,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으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프의 기울어진 정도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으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구하는데 그 증가량을 어떻게 구하냐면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x끼리 뺀 것 분의 자, 여기 x 증가량이죠? y끼리 뺀 것, 이게 y 증가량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구하시면 기울기가 나오니까 기울기를 구했다면 자, 이 번에서 다루었던 형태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기울기를 구하고 y에서 y좌표 하나 빼고 x에서 x좌표를 뺀다. 그때 빼는 부분을 자, 엑스 원, 와이 원으로 정했다면 여기 와이 원, 엑스 원 이렇게 빠지면 되는 거고 또 다른 좌표를 지나는 걸로 정하고 싶어요. 이것도 괜찮죠. 그럴 때 이제 주의점은 여기가 와이 투면 여기도 누구이다. 엑스 투. 그래서 같은 점을 가지고 잡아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습니다. 그러면 그냥 x와 엑스 투가 같은 거겠죠? 그래서 그대로 가시면 되고 요 형식을 기억해 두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네 번째 유형입니다. 자, 네 번째 유형에서는 자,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 요게 문항을 풀 때 굉장히 어, 활용하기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절편이 주어져 있을 때 직선의 방정식은 자, X절편이 A이고 Y절편이 B인 경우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X절편이 A이고 Y절편이 B다. 자, 그래서 그래프가 있는데 뭐 그래프가 예를 들어 뭐 요렇게 지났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X축과 만나는 교점이 X절편이죠. 그것이 A다. Y축과의 교점이 Y절편이죠. 그것이 B라는 좌표라고 한다면 자, 이 식을 세우는 방법은 어떻게 구한다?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이다. 여기가 일이에요. 영이 아니라 얼마예요? 일이에요. 여기가 영이 아니라 무엇이다? 일이죠. 자, 이렇게 구해놓고 나면 어, 자, 우리 X절편을 구할 때 자, 요 절편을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y에 영을 대입해서 x절편을 구하죠. 그래서 y에 영을 만약에 내가 대입했다. 영을 대입하면 얘가 영이죠. 그러면 자, a분의 x는 얘가 영이니까 일이라고 나온다는 거예요. 그 양변에다가 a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x가 a라는 자, x절편을 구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서 만들어진 식이고 x절편분의 x 더하기 y절편분의 y는 무엇이다? 일. 영이 아니라 무엇이다? 일. 자, 이걸 활용을 해주시면 문제의 풀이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자, x절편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y축의 평행 또는 x축의 수직 같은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할까? 자, 이때는 무슨 의미이냐면 y축에 평행한다면 이게 x축이고 얘가 y축이죠. 평행은 이런 형태들을 이야기할 거고 그것은 자, x절편이 A, 자, 여기 x절편이죠. 얘가 A라고 한다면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한다? 어, 누구에 상관없이 y가 무엇이든 상관없이 X값이 일정해 이거죠. Y좌표가 무엇이든 관계없이 뭐다? X값이 일정해. 자, 그래서 어, X는 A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좌표가 일일 때 오와 또 어, 만약에 Y값이 이였는데도 일이 나온다고 해볼까요? 뭐 이. 이일 때도 일을 지나고 오일 때도 일을 지난다. 자, y가 이일 때도, y가 이일 때도 일을 지나고 y가 오일 때도 일을 지난다. x가 일. 그러면 항상 x값이 뭐란 얘기예요? 일이라는 거죠. 이러한 직선의 방정식은 x는 일 이렇게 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어, y절편이 주어져 있고, 자, x축의 평행 또는 y축의 수직이라고 한다면, 자, 그러한 형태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저기가 x축, y축이죠. x축의 평행은 이런 형태로 생긴 거죠. 요렇게. 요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x값이 계속 달라지더라도, x가 변하더라도 누구는 항상 똑같다? y값은 항상 똑같다. y가 일정하죠. 누가 일정해? y가 일정하죠. 그래서 그 식은 뭐라고 얘기한다? y는 b. 즉 이런 경우는 x가 일일 때도 오이고 x가 삼일 때도 오. 이번엔 y좌표가 일정합니다. 여기 똑같죠? x가 변해도. 이럴 때 식을 뭐라고 한다? y는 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런 직선의 방정식. 자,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한다면, 자, 물론 교점을 구하시려면 두 직선을 연립하셔도 됩니다. 연립하면 교점이 나오죠. 그 교점을 구해서 직선의 방정식에 활용하는 방법도 있죠. 자, 그런데 어떤 방법이 있냐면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이 있다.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어, 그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해요? 라고 한다면, 자, 하나의 직선, 이 직선을 L직선, 이 직선을 M직선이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L직선과 M직선이 있습니다. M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 근데 그럼 교점이 나오겠죠? 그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얘를 구하라고 한다면 얘를 어떻게 구할 거냐? 얘를 구하, 어떻게 구할 거냐? 자, 그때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직선이 있어. 근데 한 점에서 만나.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주어진 방정식을 그대로 쓰죠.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 자, 이렇게 보시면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더하기 K배 하는 거예요. K배 몇 배인지는 모르겠어. 자, 근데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는 무엇이다? 영이라고 놓고 그때 어, K 값을 구해내시면 어, 더 쉽다. 그러면 교점이 주어져 있을 거니까 그 교점을 대입해서 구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K배를 해서 구하면 K 값이 나올 거고 그 K를 대입한 다음 정리해주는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어, 다음과 같은 형태이고 활용도가 높습니다. 반드시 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어떻게 이어, 이야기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직선이 두 개가 주어져 있다. 그럼 위치 관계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자, 일단 직선이기 때문에 직선 두 개는 자, 아무리 늘려도 만나지 않는 관계, 우리 뭐라고 합니까? 평행이라고 하죠. 평행하거나 또는 두 그래프가 완벽히 겹쳐져서 일치하거나 또는 그래프의 기울기가 달라서 언젠가는 만나요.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이거죠. 그래서 직선의 위치는 평행이거나 또는 일치, 똑같거나 또는 한 점에서 만나는 세 가지의 경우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직선이 평행할 조건은 무엇입니까? 자, 아무리 늘려도 만나지 않는 이 친구는 누가 똑같다? 기울기가 같죠. 그리고 y절편은 어때야 돼? 달라야죠. 그래서 어떤 직선이 만약에 이런 형태다. 평행하려면 기울기는 같지만 y절편은 어때야 된다? 달라야 된다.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다르죠. 자, 수직으로 만날 조건. 자, 수직으로 만난다는 것은 어, 그래프가 이렇게 만나는데 수직이다. 이런 말이죠. 자, 그런 조건은 기울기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특징을 갖습니다. 자, 수직으로 만나면 기울기를 곱하면 얼마라는 특징을 갖는다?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특징을 갖습니다. 어떻게 만날 때? 수직으로 만날 때. 그래서 만약에 이 직선이 어, 기울기가 삼이었다. 그러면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의 그 기울기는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부호 바꾸시고 주어진 수의 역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되시죠? 자, 그래서 곱하면 기울기의 곱이 얼마이다? 마이너스 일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 조금 더 표를 이용해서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표로 한번 살펴보면 어, 평행하거나 일치하거나 한 점에서 만나는 건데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중 특별히 그냥 만난 게 아니라 수직으로 만나는 경우를 따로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에 포함되는 예제입니다. 자, 평행한 경우는 자, 이러한 형태이기 때문에 자, 주어진 게 이렇게 표준형으로 정리되어 있다면 어떻게 이해하시면 됩니까? 기울기는 같고 y절편 다르다. 기울기는 같고 y절편 다르다라는 표현이 m과 m', x 앞에 있는 게 기울기이기 때문에 m과 m'은 같고 n과 m', y절편이죠. 그것은 어찌하다? 다르다. 근데 같은 말을 자, 주어진 것처럼 일반형으로 돼 있다면, 자, 우리 이렇게 y는 으로 돼 있는 것을 표준형으로 정리돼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ax 더하기 by 플러스 c는 영의 꼴로 정리돼 있는 것을 우리가 아, 일반형으로 정리돼 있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랬을 때 그 차이점, 같은 말을 여기서는 어떻게 말하냐면 기울기가 같다는 말은 자, A'분의 A. 자, 계수의 B. 뭐라고요? 계수의 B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몇 대 몇 이런 거죠. 이 B를 보는 거예요. 그 B를 가지고 어, 분수 또는 소수로 나타낸 걸 우리가 뭐라고요? 비율이죠. 그래서 계수의 비율을 살펴봤을 때, 계수의 비율을 살펴봤을 때, 즉 A'분의 A랑 B'분의 B는 같은데, 같은데 여기까지가 기울기가 같다라는 표현이 일반형에서 표현이 되는 거고요. C'분의 C는 달라. 요게 Y절편 다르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유는 Y는으로 정리하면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표준형으로 돼 있을 때는 이 상태에서 바로 판단해 보시면 되고, 어, 만약에 일반형으로 되어져 있다면 계수의 비, 이 비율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지를 가지고 판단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평행한 경우에는 교점 당연히 어찌하다? 없죠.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주면 연립방정식의 형태잖아요. 이게 지금 직선의 형태가 연립방정식의 형태로 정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긴밀한 관계가 있죠, 둘이. 그래서 이렇게 연립방정식의 형태로 정리했을 때의 해, 교점이 없기 때문에 그때 해는 어찌하다? 없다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일치한다는 것은 완벽히 같다는 걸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어, 기울기와 그다음 y절편이 같죠. 기울기도 같고요. y절편도 같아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 일반형으로 돼 있다면 기울기 같고 y절편까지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울기 같고 뭐도 같아요? y절편까지 전체 같아요. 당연히 일치기 때문에 해는 무수히 많고 교점도 무수히 많을 겁니다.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자, 얘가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틀어진다면 언젠가는 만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무엇만 다르면 됩니까? 기울기만 다르면 됩니다. 자, y절편에 대한 언급이 없는 이유는 자, y절편이 같더라도 한 점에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y절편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그냥 뭐만? 기울기만 다르면 된다. 따라서 A'분의 A와 B'분의 B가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라고 했죠. 여기 X계수, Y계수의 비율. 자, 그래서 어, 그것이 어찌하다, 다르다, 기울기가 다르다라는 표현이고 한 점에서 만나니까 교점 당연히 한 개겠고 해도 한 쌍이겠죠. 자, 수직인 경우는 자, 새로 등장한 개념. 자, 기울기를 곱하면 얼마이다? 마이너스 일. 기울기를 곱하면 얼마이다? 마이너스 일. 물론 이러한 표현법으로 알고도 계셔야겠지만 말로 자꾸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어떻게 해석이 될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기울기의 곱이 얼마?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 상태에서 기울기의 곱은 m과 m 표준형에서는 m 곱하기 m이 마이너스 일인 거고 일반형에서는 기울기를 나타내는 게 이쪽이었죠. 이쪽 x계수와 y계수의 그래서 에이에이 prime 더하기 비비 prime이 뭐다? 영이다. 지금 여기 표현법이 다릅니다. 이거 잘 보세요. 구분해서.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일반형에서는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에이에이 prime 더하기 비비 prime은 영. 교점은 당연히 한 개이고 어, 해도 한 쌍이겠죠. 자, 서로 다른 이번에는 세 개 직선입니다. 위에까지 살펴본 건 직선 두 개에 대해서 얘기했고 여기부터는 몇 개? 어, 세 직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세 직선이 어, 자주 질문하는 것 중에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는 거는 이 세 직선으로 삼각형을 만들 수 없어. 언제 그럴까라는 경우 세 가지입니다. 세 개 직선이 어, 전부 다 평행하면 교점이 안 생기죠. 자, 그 다음에 두 직선이 평행이라는 거는 세 개 다 평행 아니고, 자, 하나는 만났는데 하나는 교점이 생겼는데 다른 한 직선이 이렇게 되지 않고 어떤 것과 어떤 것과 평행한 게 있다면 이렇게 만나지 않는다는 거기 때문에 어, 교점이 하나밖에 생기지 않아서 삼각형 만들 수 없겠죠. 또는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났어. 근데 그 점을 다른 직선이 또 지나면서 교점을 공유를 한다면 어, 삼각형을 만들 수 없겠죠. 그래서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경우는 세 직선 전체가 평행하거나 어, 두 개만 평행해도 안 되는 경우죠. 그리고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는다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으로 점과 직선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거리는 어떻게 구하는지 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점과 직선 사이에 자, 좌표 평면 위에 점 P가 있습니다. 그냥 점 P예요. 엑스원, 와이원이라고 해보자. 그 점을 지나지 않는 직선에 요 점과 관련이 없는 직선, 요게 L직선입니다. L직선에 수선의 발이라는 것은 수직인 선을 내려서 그 끝점인 거죠. 그래서 수직인 선을 내렸을 때 직선과 만나는 요 점이 수선의 발이죠. 이거를 뭐 H라고 한다면 요 점을 이야기합니다. 어, 피에이치의 길이를, 요 피에이치의 길이를 수직으로 내린 이 길이를 무엇이라고 한다? P와 L 직선, 이 P점과 이 직선 사이에 뭐라고 이야기한다? 거리라고 얘기한다. 거리여서 약자로 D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그 D를 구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그 D를 구하는 방법은 자, 좌표 주어져 있고 직선이 주어져 있습니다. 거리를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구합니다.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더하기 C로 구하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느 점이냐면 뭐 일, 일 간단한 걸로 해보죠. 직선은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오는 영이란 직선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일, 일은 이 직선 위의 점은 아니겠죠? 그래서 일, 일에서 어, 얘가 어, 요런 직선이다. 얘까지의 거리, 이 거리 d는 얼마지? 이렇게 물어본다면, 자, 형식을 기억해 보세요. d는 루트분의 절대값으로 구합니다. 어떻게 구해? 루트분의 절대값. 누굴 구할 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루트분의 절대값 형식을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계수들을 보시고요. 엑스와이 계수, 얘를 제곱합니다. 제곱하면 삼, 삼은 구, 얘 제곱하면 사, 사, 십육. 이게 분모예요. 분자는 어, 에이엑스 원이라는 말은 여기 x에다가 요 점을 대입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삼 곱하기 일은 삼, 사 곱하기 일은 사죠. 그리고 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더하기 씨의 무슨 값? 절대값. 절대값을 붙이는 이유는 거리의 음수가 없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절대값을 붙여서 계산을 끝내면 이게 거리다. 이렇게 구하죠. 자, 이 식이 유도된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면 여러분 어떤 두 직선이 있습니다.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날 때 어떤 특징을 가졌다? 기울기의 곱이 얼마이다. 마이너스 일이란 특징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이 점과 이 직선이 주어져 있다면 자, 이 L직선의 기울기를 알고 있고 그것과 수직인 직선을 찾을 수 있죠. 기울기. 그 기울기에다가 요 점을 대입하면 자, 기울기와 그 다음에 좌표가 하나 주어져 있다면 우리는 이걸 이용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었죠. 그래서 그 직선과 주어진 직선과의 교점을 찾아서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형식으로 유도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이 기억하실 건 어떻게 된다? 거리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반드시 절대값, 거리는 음수가 아니기 때문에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더하기 씨로 구하시면 됩니다. 어, 중요합니다. 계속 등장할 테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각을 이등분했어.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느냐라는 얘기예요. 자, 두 직선이 있습니다. 두 직선이 쭉 있는데 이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 해볼까요? 여기가 각이잖아요. 그걸 이등분하는 선을 이렇게 슉 그렸어. 물론 반대편에서도 연장돼서 나올 것이고 얘도 반반 잘리겠죠. 자, 그랬을 때 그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 거리가 같다는 것은 자, 여기에서부터 거리는 반드시 수직으로 잡아야 거리죠. 자, 여기서도 수직으로 잡을 때만 거리입니다. 그래서 그 거리가 어떻게 된다? 거리가 쭉 나타내는 점들이, 자, 여기 수직으로만 잡으셔야 돼요. 여기 있어요. 이런 점들. 쭉쭉쭉쭉 나타내는 도형을 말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여기에 이르는 거리, 여기 거리, 여기 거리, 여기 거리 같은 점들을 쭉 모아서 연결하면 각을 이등분하는 도형이 생긴다. 자, 그 말의 의미는 자, 무엇이냐면 자, 이렇게 삼각형 하나를 잡아보도록 하죠. 여기 직각삼각형이니까 우리 직각삼각형에서 이 직각을 right angle R이라고 했죠. 대문자 R. 직각 하나 있고요. 여기 빗변 H, hypotenuse H, 그죠? 빗변. 그 다음에 각의 이등분이라고 말했으니까 A, angle 이거죠. 그래서 두 삼각형이 어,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된다는 거죠. 합동이기 때문에 이동 어, 두 점 사이 거리 대응하는 변이기 때문에 길이가 같아지겠죠. 그래서 합동이어서 그 길이가 같아질 거고 그 길이와 같은 점들을 쭉 모아놓으면 어떤 게 생긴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이등분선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